아저씨, 짜장면 시켰는데 군만두 서비스인 거 아시죠? 순댓국, 갈비탕, 선짓국, 감자탕, 돼지국밥 맛있다, 맛있다. 나는 항상 남들보다 식비가 두 배, 살이 붙는 속도는 남들보다 네 배, 언제나 남들보다 풍성한 내 배. 그래도 난 언제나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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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그거를 좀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계속해서 해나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한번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관찰해낸 관찰 목록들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삼겹살, 꽃등심, 갈비찜, 아씨 안징, 아롱사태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보쌈, 치킨, 제육볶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사 년 Worshiping Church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세미한 다니엘 비비에스 소식입니다.
You know about God's mighty plagues and the Exodus from Egypt. But how well do you know the rest of the story?
이천십사 년 세미한 다니엘 비비에스가 팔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있습니다. 영아부 팀키드 드림키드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서는 각 부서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Come and see what he has done Us. Tell the world of His great love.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푸에블로 단기선교팀이 선교사역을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함께 동참해주시고 기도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칠월 한 달간 목장 방학이 시작됩니다. 방학 동안 금요 성령 집회에 집중하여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세미한 제자학교 삼공일 과정이 오늘 세 시부터 일곱 시까지 두란노을에서 있습니다. 아직 삼공일을 수료하지 않으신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은 금요 선교학교 방학기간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청년부 수련회가 칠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오클라호마 비버스밴드에서 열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서점 공간을 도서관, 서점으로 사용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에 도서관 비치용 도서를 기증받습니다. 기증되어진 책은 책의 내용, 상태 등을 고려하여 비치할 예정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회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교회 리셉션, 주보접기, 카라 반주자 등 교회에서 자원봉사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일 드리는 주일 예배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기도 헌신자를 모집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